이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유튜브 쇼츠 페어리아트 페어리마크 기억하십니까? 여러분들 이분 진짜 저도 많이 놀랐어요. 저도 진짜 많이 놀랐습니다. 이번에 하이퍼버닝으로 복귀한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봐봐. 하이퍼버닝이 본캐야. 좆됐다. 아, 좆됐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거공이랑 에테 아니지. 에테는 아니지. 설마. 아니 잠깐 뭐야 이거. 아니 그냥 메이플에 에트레를 있으니까 꼈다 이런 건 아니죠 형님. 이거 지금 400만원짜리에요 지금. 아니 어떤 뉴비길래 400만원짜리 아이템을 받고 시작해요? 에? 아, 씨발 뭐냐 이게 지금 맞는 지금 이게 갭이 이게 뭐야 이거 지금? 여러분들 원래 여기에 이 형님이 원래 여기 페어리 마크가 껴져 있었는데 이 형님 페어리 마크 좌라고 역대급 빌런에서 지금 전섭 최강 라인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spec up을 하고 계세요. 전 진짜 금방 접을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닉네임도 보세요. 닉네임 지금 허니 닉네임 지금 900만 배포인가? 요번에 허니 닉네임 사가지고 이번에 예? 바이퍼 형님이세요. 유니온도 8,000 됐네. 유니온도 8,000 됐고 이거 왜 이래? 이것도 유니온 점령 왜 이래? 이 형님이 아주 그냥 야무지게 가고 계세요. 40, 35, 12, 에디 030도 이번에 버닝 서버에서 꽤 거금을 주고 가져오시고. 자, 일단 에테뚝배기 63작 돼 있고 36에 776이에요. 에트레레 같은 경우는 776도 되게 좋아요. 977과 저기 777, 767 라인의 갭이 많이 줄었어. 그래서 이 모자 자체도 사실 10만대 초반 스펙의 모자예요. 이거 윗잠 설마 잠깐만, 왜 또 얘 육사작이야? 이거 뭐야? 아니 이거 윗잠 띄우셨네. 이거 추오빠. 아, 놀금 민 거예요. 윗잠도 띄우고. 아니 형님 근데 이런 식으로 spec up하면 안 되는 게, 아니 AD767에다가 윗잠 돌리는 사람이 어딨어요. 아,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지금 봐봐요. 아니 육사작도 했고 윗잠도 직작했어. 아니 그럴 거면 되도록이면 극추나 아니면 저기 어떻게 에디라도 돼 있는 거에다가 하는 게 좋은데, 아 이렇게 되면 또 핵가닥하면 또 에디도 돌리거든요. 여기다가 35.4%죠. 예, 윗잠이 35.4%고 추업도 적당하고 뭐 63작 근처 돼 있고 에디 766까지 돼 있고, 요거는 요대로 써야죠. 여기다가 현금 한 1500 써야 60 오른다고요. 새로 사든가 아니면 어디 나생문 제대로 뚫려 있는 거 두 개 정도 나생문 뚫려 있는 거를 새로 사야 돼. 나머지 나생문은 직장하든가 해야지. 이거는 진짜 이런 애들은 사실 수명 다 했지. 지금 이 에테는 제가 봤을 땐 당분간 오랫동안 건드릴 이유가 없어요. 여기서 올린다고 환산이 달라지는 게 아니에요. 더 큼지막한 걸 노려야 되는데.
이거 지금 에디 030대 있다고 윗잠 033 노릴 생각하면 진짜 돈 다 빨리는 수가 있어요. 기대값 2800이에요. 63엠블 시세가 1300이에요. 그냥 얘는요 60엠블렘 세니까 쭉 들고 있다가 63엠블 가격 적당하게 올라올 때까지 쭉 전보야. 이 형님이 해방이 많이 멀었어. 해방이 진짜 많이 멀었어요. 야, 이거 좀 큰일이야. 그거 아셔야 돼. 해방 전에는 형님이 뭐 한 가닥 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어차피 멀었잖아. 4개월은 남았을 거 아니야. 4개월 동안 좀 길게 봐야 된단 말이야. 그런 의미에서 에테르넬은 돈을 더 투자하시면 안 돼. 왜? 11월쯤 가면 이제 이지 칼로스에서 노멀 칼로스 spec up에서 조각 내놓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매물이 엄청 풀리면서 에테 노작이 약간 저렴해지면은 그만큼 이제 접근성도 좀 완화돼가지고 거기다 큐브 돌리다가 뽀록 터지는 게 한두 개일 것 같아요. 마기단 초극추 33866이에요. 네, 63작급에 야, 루컴마 이것도 오리탈 33865에 64작 돼 있어가지고 진짜 센 거예요. 지금 본주님이 36을 막 무지성으로 비싸게 살려는, 지금 본주님이 저한테 오픈톡으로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근데 지금 본주님이 가장 지금 착각하는 게 36 쓰레기예요. 36은 왜 가는지 알아요? 23성 가려고 36 하는 거예요. 23성 갈 거 아니면 36 사가지고 에디 돌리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얘 여기서 윗잠 36 사서 에디 돌리고 저기 놀긍하고 별 달고 하는데 얼마 될 것 같은데요? 1000만원 우습게 깨져요. 뭐 가엘링 정도나 어떻게 36 사가지고 23성 달만은 해요. 스타포스 이벤트 때 어떻게 한번 기대값 1000억 후반대예요. 2000억 정도예요 기대값 형님. 마이링은 지금 오리탈 33 665에 지금 23성도 돼 있네요. 이거 괜찮네요. 이거는. 데브 23성 33865에 어우! 이거 이 형님 이거 직작했대. 23성을 큐브하다가 개안돼가지고 그냥 23 눌렀는데 한 방에 갔대요. 야, 극추에다 64작에 얘는 36 필요 없죠. 아, 고근이 이게 사실 형님이 그거 아셔야 돼요. 진짜 작정하고 엔드급 갈 거면 형님 23성도 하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이제는. 메타가 그래요. 36 사서 에디 돌리고 그럴 거면 이제 23성을 해야 돼. 형님 진짜 돈 진짜 1000만원 그냥 우습게 깨질 각오하셔야 돼요. 몽벨 봐라. 야, 몽벨 봐라. 이거 뭐야? 몽벨 봐라. 형님 이거 어디서 난 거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초극추 36이야? 에디까지 866이야? 4, 64작 돼 있어? 이거 뭐야 이거? 형님 이거는 몽벨 노작 쌀 때 조금씩 조금씩 구매해놨다가 어떻게 스타포스 이벤트 때 한번 한 번씩 한 번씩 맛만 보시죠. 야, 몽벨 얘는 진짜다. 야, 이건 진짜 값어치가 높아요. 아케인 신발, 추업 좋고 33 656. 형님 요거는 나중에 놀금 치고 싶으면 한번 해요. 형님이 지금 뭐 직장하다가 돈 날리는 것보다 그냥 여기다 놀금 치는 게 가장 세져요. 환산 스펙업이. 망토 36에 85. 야, 뭐냐 이거?
공육 완자 맛있네요. 이거는 이대로 지냈다가 크크크 매물 나오면은 적당히 협의해서 가져오시는 게 맞고요. 커포도 지금 작 좋고 33에 866이 나오는 상태야. 형님이 지금 해방이 5개월 남은 시점이면은 길게 볼 줄 알아야 돼. 일단 좀 장기 프로젝트로 이런 진짜 너무나도 완벽한 애들만 좀 23성을 간간히 좀 던져주고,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23성이라고 보면 돼요. 23성 달기가 좀 부담이 되면요, 칠흑에 23성 달기가 부담이 되면 23성이 된 칠흑을 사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괜히 36에 23성 달고 뭐하고 하다가 수천 깨지는 것보다 23성만 돼 있는 칠흑은 생각만큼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거공 이런 거 제외하고. 루컨마기단 같은 거는 23성 매물이 종종 올라오는 편이에요. 23성 33% 매물이 종종 올라오는 편인데 23성 33이나 23성 36이나 환산 차이는 70 정도밖에 안 나는데 금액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일단 후자 36의 경우는 내가 36 사서 23성 달고 에디 돌리고 추업하고 요지랄하고 하는데 종합 기본 1500 깨지는데요. 23성 33%를 사면 대부분 5, 600 라인으로 커버가 돼요. 근데 환산 차이는 70이다. 지금은 그냥 신발에다가 놀금 치고 애택연장 쪽에 좀 집중하면서, 제일 좋은 건 이제는 그냥 진짜 오리탈 매물 기다리는 거 말고는 없어 사실. 이게 지금 진짜 진짜 빡세게 스펙업 하고 계시긴 한데, 예, 너무 급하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급한 만큼 이게 또 금방 또 식어 형님. 해방하기도 전에 벌써 그러시면은 또 금방 식어.